자, 이렇게 된 이상 미안하다. 너가 박아. 리신이 박을 순 없잖아. 왜 걷다 박아요? 마지막.
초 남았습니다. 소환사 한 명.
자, 티모 해줘. 그건 보는 우리도 즐겁다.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 너무 슬퍼. 티모가 지금 저격ban이에요. 저 티모 거의 승률이 미쳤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도 중요해. 이 사람이 티모가 없을 때 뭘 잘하냐. 그걸 보여주려고 두 번째 챔피언으로 피오를 하고 있었어. 근데 이번 판만 딱 막힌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잘한 거 보세요. 캐리했죠? 6kill 0대 3어시, 16kill 3death, 티모 13, 10, 413, 834 하다가 딱 이번 판 살짝 조금 미끄러졌는데, 여러분의 평가는 원래 이게 냉정합니다. 근데 또 봐봐. 이런 판 만나서 딱 잠깐 실수해서 지잖아? 하는 말. 그냥 하던 거 하시지. 티모 아니면 그냥 다 째하시지. 이런 소리 듣는 게 솔랭이에요. 전판에 내가 잘 해줬거든? 이 친구? 그런 거 없어! 그냥 이번 판 못했어? 너 개새끼야 하고 그냥 바로 욕 퍼붓는 거야. 원래 이게 솔랭이야. 근데 솔직히 이번 판 솔킬 따고 못한 거 맞다. 그것도 맞아요. 근데 더샤이 형이었으면 텔 안 탔을걸? 일단 bottom 텔 안 탔을 거야. 그냥 top 우직하게 2차 뚫고 15레벨 대 한 11레벨로 딱 나타나요. 피오라 15레벨, 원딜 11레벨 이렇게 딱 나왔을 수도. 아는데 왜 안 하셨죠? 그걸 했으면은 T1이나 담원에 갔겠지. 그걸 했으면 내가 롤드컵을 롤챔스 준우승을 안 했겠죠. 교체를 안 당했겠죠. 이게 LOL이란 게 알면서도 힘들다니까? 텔 안 타야지 하는데 본능적으로 누른다니까. 님들도 똑같잖아요. 갱 올 거 알지만 싸워보고 죽잖아. 이게 롤. <laughs> 근데 이제 그거를 힘들어. 이 그 판단, 순간의 판단이 그걸 딱 갈린단 말이야. 이게 LOL이 거의 웃으면서 하기에는 그 웃으면서 하시는 분과 진짜 진지빡게 마시는 분 두 갈래로 나뉘어요. 근데 이게 무섭다고 하시는 분은 질겜 유저야. 티모의 카운터가 뭐예요? 스킬 기반 챔피언. 아, 이거 복붙 안 했네. 오케이, 집공 들게요. 이번 판. 집공 들고 2렙 솔킬 따겠습니다. 저 2렙 솔킬 딸게요. 이것도 추가할게요. 와드 박아주시면 <laughs> 못 딸 수도 있지만 그냥 박는 거야.
왜 그래? 내가 50 W 찍었지. 얘 50 나한테 대이대네. 얘 뭐야? 야, 너 내 피오라에 맞은 놈이냐? 맞은 놈이네. 아, 얘 맞네. 아, 1렙 때 이거 봐봐요. 모르고 맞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는 너 적팀일 때 이 채팅을 썼거든. <laughs> 집중 안 하면 죽는 거야. 제이스네요. 제이스, 탈론, 빅토르. 제이스 같은 경우도 쉬워요. 2렙 솔킬 따는데. 제이스는 이제 선제공격 제이스를 드는 추세가 많다 보니 선제공격이 이 첫 라인전에 센 룬은 아니거든요. 그에 반해 점화 집공, 라인전 룬이죠. 그래서 초반에 항상 강하게 가야 된다는 거. 3렙 다이브각 만들게요. 요것도 써야겠다. 초반에 딜교 세게 하고 3레벨 다이브각 만들게요. 정글님 뒤 봐주세요. 2대2 보고 갑니다. 이 판은 진짜 티모 했어요. 저도 진지하게. 도란링 시작해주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또 렌즈야! 서포터. 자, 이렇게 된 이상 미안하다. 너가 박아. 리신이 박을 순 없잖아. 왜 걷다 박아요? 마지막
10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내꺼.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땡겨? 끝, 끝, 끝. 이게 솔랭이에요. 여러분, 이게 1레벨에 킬이 날, 이게 솔랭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집 갔다가 뭐 사요? 빠르게 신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신발 사고 핑크 하나 사요. 자, 다음에 여러분 와드 체크 빨리. 저 싸우느라 못 봤거든요? 와드 박은 곳 있어요, 이거? 지금 신발 사서 가가지고 은신해야 돼, 미리. 끈사 2stack? Nice. 이러면은 또 어떻게 보면 이득이죠? 라인 가는데 신발이랑 끈사 이용해서 1렙부터 이속 376. 아까 기환 자리 가운데 와드야? Thank you. 그럼 이제 어떻게 해? 1렙 때 아까 제이스풀 썼잖아. 탈론 2렙 갱 안 오지? 바로 봐봐. 위쪽으로 가. 다음에 살짝 돌아. 은신 딱 사용하면서 돌고 이쪽 부시 들어가. 다음에 들어가면서 패시브 딱 터질 때 지금 가는 거야. 아래 무빙 살짝 해서 피해줘. 다음에 평 뒷moving 때리면서 난입 터져도 도망갈 것 같은 곳에 와드 박으면서 때려. 그리고 여기서 기다려요. 일로 못 오면 돼. 이거 라인 못 먹지 지금 두 개.
자, 경험치를 못 먹었어요. 자, 2렙 W 찍고 안 무빙 할게요. 이거 Q 피해주고 그냥 대놓고 앞에서 그냥 은신해버려. 안녕. 이러면 경험치 못 먹어요. 1렙이니까. 먹으려고 할 때 살짝 피해주고 한 대 더. 공속 빨라진 걸로 Q로 먹게 해주고 2레벨 찍었고. 자, 선 3렙 중요합니다. 이러면 3레벨. 자, 집텔 타야죠. 집텔 타도 다이브가 됩니다. 이거 텔 뽑고 다이브 하는 거예요. 레벨 앞서가지고 다이브 할 수 있어. 이거 그거 먹고 와도 돼. 이제 4레벨 천천히 찍어요. 피해주고 다이브각 나왔어요. 다이브각 나왔어요. 야, 이건 무시하고 탈론을 죽여 패. 어? 뭐야? 이러면은 바위게 먹어. 탈론이 좀 할 줄 아는 애야 얘. 그럼 이제 여기서 핑크를 지우는 제이스를 잡아요. 자, 보였지? 나도 먹을래 이러면 짜증나. 그리고 피해주고 QE 피해주고 서로 다시 반반. 와드 딱 돌았을 때 아래쪽 와드. 어! 와드 타이밍 너무 좋았죠? QE 살짝 오른쪽 무빙 피해주고 Q CP죠. 자, 이러면 리신이 옵니다. 살짝 Q각 주면서 일부러 점화 때리고 Q 때리면은 리신이 뒤늦게 도착하면서 각을 일부러 줘요. W 쓰면서 뭐 없지만 안 무빙. 그러면 동시에 와드 방어각 주면서 더블 킬. 아! Q 평 평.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리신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건들지 마! 아, 근데 너무 서운해요. 이거는 진짜 이거 top 입장에서 너무 서운해요. 이거 이해해 주세요 진짜. 이거 리신 솔직히 서운하다. 인정? 아니 이거 할 만큼 했어요. 방금 빨 만큼 빨았고 풀까지 뺐고. 미안해 티모 장군. 괜찮아. 내가 실수했어. 실수 안 해도 했다 하세요. 그래야 이깁니다. 제이스 이제 QE 던지는 거 살짝 뒤에 있어요. 뒤에. 저기서 멀리서 QE 던진다. 근데 제이스도 롱 소드 시작이라서 이 톱날 같단 말이야. 이게 이제 이 광전사가 나오면은 EQ 피하기가 쉬워져요. 아, 이거 알았다. 그냥 이거 찍으면은 실명 먼저 던져야겠다. 제이스 상대로. 확인.
자, dive각 나왔고. 야, 이번엔 야, 믿는다. 야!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버섯 미리 깔아주시고 들어갈 때 평, Q, 평. 그렇지! 리신 멋있었어 방금. 이러면은 그냥 그 전에 실수했던 거 다 만회됐지. Big wave 넣었지? 얘 노플인데? 채굴은 해야겠어. 미안한데. 오케이, 여기까지. Good. Nice. 좋았다. 방금 거 진짜 좋았다. 풀까지 빠졌고. 그리고 제이스 상대로는 균색 먼저 올립니다. 내셔를 가도 평타를 많이 못 때려요. 저 친구 난입이라. 라인 밀고 아래쪽 내려가는 moving 한번 취해주고 전령 쳤으니까. 그리고 내려가면서 버섯. 뭐 먹으라고? 그래, 이거 뭐 이거까지 해보자. 우린 욕심쟁이니까. 여기서 QE 던질 것 같거든?
적을 처치. 적을 처치.
이 자식이? 뭐 하자는 거야? 아니 혼자 맞겠다고 제이스야? 좋았다. 야, 와볼래? 아니야, 아님 말고. 아, 안 올 거야? 알았어, 밀게. 자, mid 간다고 하니까 무리 안 할게요. 아포 잡는 거. 자, 이제 여기서 제이스 잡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집 가는 척 하면서 티모의 집에서 대기를 합니다. 구석 끝자락에 Q 던질 거예요. 피해주고. 얘는 몰라요. 내가 집에 갔을 수도 있고 대기할 수도 있고 이건 랜덤이야. 근데 못 참지. 자, 여기서 스킬 쓰면 들어가세요. 쓰면 QE. 자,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알아서 와주네요. 귀포 잡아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땡기어! 땡겨! 그렇지!
적을 처치.
도망가. Nice. 이러면은 게이드. 오케이. Nice. 그래서 설마 QE? 아, 난 갈 거야.
잘 다녀오겠습니다.
욕먹은 거 받고. 자, 이제 아포를 잡으면서 조금 고난이도 기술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보고 따라하시면은 잘못하면 대일 수도 있는데 알려드릴게요. 일단 아포를 잡으면서 버섯을 살짝 이렇게 스킬을 피하면서 라인을 못 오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버섯 밟았죠?
보고드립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텔을 뽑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미드에 빈 공석이 생기지. 아, 근데 텔은 오바야. 솔직히 텔은 이렇게 뽑아줘야 이런 느낌으로 해야 돼. top은. 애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일로 까봐. 뭔가 멋있긴 하거든? 잡았어. 야, 리신! 캐니언 킥? 약간 살짝 냄새 났다? 스탑. 용. 이제 여기서 살짝 단점. 저 top 밀어요. 제이스 미드 갈 수 있어요. 조심 조심. 예, 말해주고. 저는 용에 합류하지 않습니다. 텔이 없기 때문에. 먼저 치는 거보다 poking이 좋아요. 자, 일단 top 미는 거 좀 기다려달라는 뜻이거든요, 이게. 자, 근데 먼저, 오, 잘 먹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러면은 제이스가 붕 떠버리죠. 탈론도 보였고. 바로 카정. 기다렸다가 버섯 설치 해주고 다시 top 밀기. 무한 반복이에요. 이렇게 정글 털어먹으면은 렙차가 3렙차까지 나요. 카정하고 라인 밀고 카정 이런 거 맞아도 상관없어. 흡혈이야. 어차피 흡혈이 있어서 피 채울 수 있어요. 탈론 위치 보였죠? 버섯에?
포탑을
탈론이 보였어. 화가 났겠지?
그거 좀 따가울 거야.
날 잡으려고 올 것 같은데 대기 한번 합시다. 여기서 점프, 카르마도 오는데 오기 전에 잡아버리겠단 마인드. 잡았죠? 들어가시고 들어갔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씀드렸죠. 카르마가 보였지만 점프하면 오기 전에 죽이고 빼는 계산이 다 돼요. 그리고 자 이제 이거 카르마 옵니다. poking만 안 맞으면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번 피해주고. 자, 이제 다이브 할 것 같은데? 카르마 있어요, 여기. Q. Nice.
쌀 중입니다.
다 이게 그 감정적으로 하면 안 돼요, LOL은. 귀요미 자식. 아유, 화가 많이 나긴 했을 거야. 근데 티모한테 맞으면은 화가 두 배로 나. 솔직히 막 피오라, 칼리스타 이런 거면은 별로 화 안 나거든? 티모면은 더 짜증나요, 그냥. 그냥 박아야 돼.
대헷 감사합니다. 진 이런 채팅이 진짜 싫더라. 아, 좀 말 안 해주지 말지 좀. 아, 그냥 모르는 척 해주면 07년생 스웩인데. 아, 운타라임? 운타라가 뭐야? BJ야? 좆됐다. 저 망했습니다 이제. 저 순식간에 BJ 돼버렸어요. 가보자. 지금 나 오는 턴. 갈만한데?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칠래? 이거 맞아? 근데 진짜 개유리해서 안 쳐도 되거든? 쳐볼까? 난 모르겠다. 난 모르겠다. 잡자, 잡자, 잡자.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둘, 셋, 넷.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난입 있잖아. 어! 오케이. 집 잘 끊었고.
있습니다.
가볼래? 나 내셔 떠서 이젠 된다.
완료.
가볼까? 아, 진짜 먹을만해. 탈론만 압박해봐. 버섯밭 좋거든요. 이렇게 투버섯 체제. 조이가. 그렇지. 다시 쳐. 버섯! 궁 빠졌고 다시 쳐. 여기까지. 어? <laughs> 아, 리신 뭐야? <laughs> 방어 갖다 들어가는 거 개웃기네. 나이스. 좋아요. 깔끔하게 스택도 풀 스택. 집 갔다가 이거 메자이 올릴게요. 스택 쌓인다 이번 판. 좋아. 이게 버섯이 은근 좋아요. 이런 오브젝트 싸움 때. 자, 소신 발언할게요. 이거 제가 먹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진짜로. 아니, 거짓말이 아니야. 아니, 나 안 주면 던진다?
포탑을
오케이. 15살 이걸 진짜 안 주면 던져. 07년생.
그거 좀 따가울 거야.
감사함을 몰라요. 07년생. 그냥 스웩이야. 당연히 내 거란 마인드. 그냥 가는 거야? 가서 그냥 Q 쓰는 거예요?
전장의
오케이. 이런 메자이 4stack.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G. 이게 여러분 1레벨에 이 그 복붙을 하시면은 게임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어요. top에서 1렙 싸움 플러스 이 두 개 항상 채팅 쳐주세요. 자, 이제 적팀 키키 캐리 한번. 적팀 다 나갔다. 너 잘한당 티모야. 좋습니다. 좋아요 님들. 골드 1등 10kill이다 4호씨. 딜량도 당연히 1등이겠죠? 그렇죠.